양손 continental을 할 때 왼쪽 손에 있는 실을 걸치는 방법이에요. 바늘을 뜨다가 두 코를 뜨고 세 번째 코에서 왼쪽 실을 걸치려면 바늘에다가 실을 이렇게 걸어주세요. 그리고는 겉뜨기로 뜨면 뒤에 이렇게 실이 걸쳐져요. 그리고 다시 가다가 이젠 오른쪽 실을 걸치는 방법이에요. 오른쪽 실을 걸치는 방법은 한 코, 두 코를 뜨고 세 번째 코에서 바늘을 넣었어요. 그리고 지금 계속 빨간색 실로 뜰 건데 이 오른쪽 실에 걸치는 방법이 바늘에다가 실을 한번 이렇게 감아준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뜰 왼쪽 손에 실을 걸쳐서 뜨지 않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 이 걸친 실을 뒤쪽으로 빼주는 거예요. 그리고는 겉뜨기로 떠주면서 이렇게 살짝 당기면 실을 걸치면서 뜰 수 있습니다.